네, 오늘은 십일월 달 우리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은 성숙한 믿음을 가진 여러 사람들 중에서 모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믿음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믿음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죠? 저마다 믿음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생각들이 있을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오늘 우리가 본 십일 장 말씀을 흔히 믿음장이라고 하는 별명을 붙여줍니다. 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믿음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는데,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이다. 보이지 않지만 있다라고 내가 기대하고 바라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무조건 그러면 안 보이는 것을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이 다 믿음인가? 내가 소원하고 소망하는 것이 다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해서 이루어지면 믿음인가? 또 우리가 다 질병 가운데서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그걸 고쳐달라고 믿고 바라는 것이 꼭 믿음인가? 그런 것도 믿음이지만 성경이 말하는 분명한 믿음의 정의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만드셨다, 창조하셨다라는 사실이고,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이시고 우리의 구원자이시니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의 삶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에요. 왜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선한 뜻을 가지고 계시겠죠. 그런데 우리는 지금 눈앞에 보이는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만으로 현실을 파악하면 하나님의 선한 뜻을 보지 못하고 우리가 넘어지기도 하고 믿음을 잃기도 합니다. 자, 그런 점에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한데 왜 믿음을 가지는 것이 힘들까? 가만히 생각해 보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가장 큰 것은 그렇죠. 보이지 않으니까. 여러분, 보이지 않는데 믿으라고 하면 얼마나 힘들어요. 성경 말씀에 나와 있는 내용 여러분 본 적 있으세요? 다 옛날 이야기잖아요. 본 적 없어요, 우리는. 그런데 우리는 믿어야 돼요. 그래서 사실 믿음이 참 힘들고 쉽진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등장하는 인물 모세를 통해서 믿음의 원리 세 가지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이십삼 절 말씀인데요. 이십삼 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모세의 부모는 모세가 출생했을 때 그 아이를 석 달 동안 숨겼습니다. 이는 그 아이가 남다른 것을 보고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는 믿음은 두려움을 이기게 만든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을 가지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다. 그런데 여러분, 인간이 가지고 있는 믿음 있잖아요. 그래, 나 믿을게 하는 믿음은 늘 두려움이 있어요. 늘 불안해요. 내가 믿어준다고는 했지만, 야, 진짜 저 사람 믿을 수 있을까? 언제 바뀔지 몰라. 이런 마음이 여러분 있죠. 잘해줄 때는 막 믿어지다가 또 잘못하면 어떻게 돼요? 안 믿어지기도 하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을 붙들면 어떤 마음이 생기느냐? 두려움이 없어진다. 자, 오늘 말씀 히브리서에는 모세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모세의 스토리를 어디서 보았죠? 그렇죠. 구약 성경에서 출애굽기에서 모세 이야기가 있는데 지금 신약 성경이잖아요. 그러니까 히브리서 기자가 구약 성경에 나온 모세 이야기를 다시 우리에게 재해석해서 들려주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의 해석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히브리서 기자가 모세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모세가 누구예요? 모세가, 예, 네, 그렇죠. 아유, 너무 잘하고 있네, 그렇죠? 예. 모세가 태어났는데 그 당시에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무 번성하니까 그 당시에 이집트 왕이 바로가 어, 이 어린 어, 영아들은 다, 남자 아이들은 다 죽이라고 한 거예요. 그렇게 명령을 내렸는데 이제 이 모세의 부모가 모세가 태어났는데, 여러분 같으면 대한민국에서 대통령이 어? 갓 태어난 아이들 중에 지금 어? 성비가 안 맞으니까 남자아이들은 다 죽이세요. 그러면 죽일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렇죠? 다 부모님들 어떻게 했겠어요? 몰래 몰래 숨겼겠죠. 아마 이 당시에도 몰래 몰래 숨겼다가 아기 울음소리 때문에 들통나기도 하고, 뭐 주변에서 신고해서 들통나기도 하고. 그런데 어쨌든 오늘 보니까 이 모세의 부모가 믿음으로 숨겼대요. 말씀에 믿음을 가지고 석 달 동안이나 숨겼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아니, 석 달 동안 숨긴 게 무슨 믿음인가? 그게 어떻게 믿음이지? 뭐 다 부모들은 자기 아이를 사랑하니까 석 달 동안 숨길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이 믿음의 내용이 나와요. 이십삼 절에 보면 그 내용이 뭐냐? 이는 그 아이가 남다른 것을 보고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았기 때문에. 왜 숨겼냐면 아이가 남다르대요, 보니까. 아, 이 말씀도 어떻게 보면 여러분 다 자기 부모가 자기 애 보면 다 남다르지. 얘는 앞으로 뭐가 될 것 같아. 그래서 돌잔치 할 때 이렇게 돌잡이 하면 뭐 연필 잡으면, 야, 얘는 앞으로 학자가 될 것 같아. 돈을 집으면, 야, 얘는 벌써부터 어렸을 때부터 남달라. 부모 눈에는 그렇게 보이죠. 근데 여기 이 남다르게 보였다라는 말이 이 우리말 성경은 이렇게 남다르게 보였다 번역했는데, 개역개정 성경에 보면 뭐라고 번역을 했냐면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아, 근데 이것도 또 여러분 부모가 자기 애 보면 아름답지 않아요? 그렇죠? 예, 아름다운 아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아, 사도행전 말씀에 보면 사도행전 칠 장 이십 절에 보면 실마리가 풀려요. 자, 지금 어, 여기 우리말 성경, 개역 성경으로는 남다르다, 애가 또 너무 아름답다. 뭐 부모가 당연히 자기 아이를 보고 그렇게 느낄 수 있죠. 근데 사도행전의 저자가 드디어 이 실마리를 밝혀줘요. 똑같은 내용인데 모세에 대한 설명을 할 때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어요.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자, 이건 뭐예요? 부모가 보니까 아름답고 남달랐는데 이게 뭐냐면 하나님 보시기에도 그랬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걸 다르게 해석하면 하나님이 이 아이를 사랑한다는 걸 모세의 부모가 느낀 거예요. 지금 하나님 음성을 들은 거죠. 이 아이는 내가 선택하고 사랑한 아이야. 그래서 이 부모 마음 가운데 믿음의 확신이 생긴 거예요. 아, 우리 아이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거구나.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쫓아 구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믿음을 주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에요? 확신이 오는데 두려움이 사라져요. 그래서 이 뒤에 보니까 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는 그 아이가 남다른 것을 보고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냥 내가 내 아이가 남다르게 보이고 예쁘게 보이면 여전히 두렵죠. 그렇죠? 숨기고 있지만 언제 바로에게 들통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데 이 모세 부모 마음 가운데 어떤 확신이 있느냐? 이 아이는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아이야. 하나님이 아름답다고 여기는 아이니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겠지. 이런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두렵지 않았다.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것은 믿음은 하나님으로부터 와야 돼요. 내가 내 마음속에 기도해서 이게 하나님 뜻인 것 같아요. 그렇게 우리가 할 때도 있잖아요. 그렇죠? 아래까지 할 때도 있어요. 주님의 뜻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이라면 두려움이 떠나가야 돼요. 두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믿음을 주시면 평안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오늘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제가 보겠습니다. 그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모세는 다 자란 후에 바로의 딸의 아들이라 불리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그는 잠시 죄의 쾌락을 즐기는 것보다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했습니다. 자, 여러분 출애굽기 말씀에 의하면 모세가 자랐어요. 누구 밑에서 자랐어요? 자, 물에 떠내려 보냈는데 마침 바로 왕의 딸 공주, 공주가 물에 떠 있는 아이를 발견하고 그 아이를 키웠죠. 마침 그 공주는 자녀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바로의 궁전에서 이집트의 왕자로 자라게 된 거죠. 인생이 완전히 바뀐 거예요. 그렇죠? 모세는 히브리인이었는데 이집트인의 아들로 자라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축복 같아요. 모세 입장에서는 어떻겠어요? 인생이 바뀐 거죠. 그렇죠? 완전히 그냥 궁궐에서 지금 왕의 대접을 받고 있는데, 이 다른 성경을 읽어보면 출애굽기에 보면 모세를 근데 누가 키웠어요? 실질적으로 모세 엄마가 키우잖아요. 요게벳이. 그렇죠? 유모를 찾는단 말이에요. 왜냐면 공주가 엄마가 아니니까 젖이 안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유모를 찾았는데 마침 모세의 엄마가 가서 모세를 키웠어요. 그러니까 키우면서 모세에게 이야기를 해줬겠지, 그렇죠? 공주가 없을 때 교육을 계속 시켰겠죠, 아이한테. 그러니까 모세는 자연스럽게 자기가 이집트의 왕자이지만 실제 자신의 신분은 히브리인이라는 걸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모세는, 자, 두 번째 여러분, 믿음의 중요한 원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을 갖는다는 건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분명한 정체성을 갖는 것이, 그게 믿음이에요. 믿음. 그럼 다른 게 믿음이 아니에요. 뭐 내가 원하고 바라는 거 막 잘 됐으면 하는 게 믿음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갖는 것이 믿음이에요. 여러분들이 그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그러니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하시고 돌보실 거야. 이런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아멘. 여러분들이 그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당신의 딸이 아닙니까? 내 인생을 주님 당신이 인도하지 않으면 누가 인도하십니까? 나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내 삶을 인도하여 주십시오. 자, 모세가 자기 안에 두 가지 지금 정체성이 있었어요. 아마도 모세가 자라는 기간 동안에 정체성 갈등을 했을 거예요. 그렇죠? 히브리인이래 자기가 원래는. 근데 이집트의 왕자야 겉으로. 고민했겠죠. 내가 그냥 모른 척하고 계속 살면 이집트 왕자로 살아갈 수 있어요. 부귀영화를 누리고. 근데 자기가 자기의 정체성이 히브리인이니까 히브리인들이 자꾸 눈에 걸리는 거예요. 근데 히브리인들이 막 이집트 왕으로부터 또 이집트로부터 어떻게 돼요? 학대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걸 보니까 모세가 자라면서 마음속에 갈등이 있었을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그래서 모세가 이제 자칫 잘못해가지고 어? 자기 히브리인들을 괴롭히는 에, 이집트 사람 돌로 쳐 죽이죠. 그렇죠? 그리고 도망을 가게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모세는 결국 뭐예요? 내가 히브리인이라는 정체성을 받아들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죠. 그 다음에 나중에 모세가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서 하나님 부르잖아요. 그렇죠? 팔십 세에. 그때 모세가 응답하잖아요. 처음에는 저항했지만 받아들여요. 이게 뭐냐면 믿음이라는 건 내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받아들이는 게 믿음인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내 소명을 발견하고 소명대로 살아가는 것이 믿음이에요. 믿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이 땅 가운데서 어떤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소명은 무엇입니까? 그 질문을 하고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을 받아들여야 돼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 모세는 기쁘고 즐겁고 어쩌면 자신에게 주어진 복된 삶의 소명을 받아들이지 않고 어떤 걸 받아들였어요? 고난당하는, 자신의 동족들과 고난당하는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이끌어내는 그 예언자로서의 사명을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 어, 내가, 내가 원해서는 아니지만 조현병에 걸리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정신적 어려움에 걸리기도 하지, 하지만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사명을 주셨을까? 내가 이걸 통해서, 여러분, 누군가를 치유하고 회복시킨다는 건 뭐가 있어야 돼요? 내가 상처받아본 경험이 있어야 돼요. 내가 상처를 받아본 적이 없는데, 내가 아파본 적이 없는데 아픈 사람을, 상처받은 사람을 우리가 위로하고 돕는 건 쉽지 않죠. 그렇죠? 여러분들은 그 정체성을 받아들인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어떤 정체성으로 나를 부르셨을까? 모세는 좋은 부귀영화의 길을 내려놓고 어떻게 해요? 고난당하는 길을 받아들인 거예요. 이게 믿음인 거예요. 그런데 모세의 길이요, 나중에 나중에 이 땅 가운데 오시는 예수님의 길을 본받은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의 자리에 높고 높은 자리에 있지 않고 이 땅에 와서, 이 땅에 와서도 하나님의 아들로 행세하지 않고 기꺼이 십자가를 지는 것을 받아들이잖아요. 자신의 소명을 받아들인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가 볼 때는 그냥 아, 예수님은 원래 위대하니까 와가지고 십자가 졌겠지, 아니에요. 여러분, 신약 성경을 읽어보면 예수님이 왜 기도를 계속 하세요? 너무 괴로우니까, 십자가를 지고 싶지 않으니까. 그래서 제자들 데리고 계속 기도하잖아요. 왜 기도했어요? 하나님 앞에 씨름한 거예요. 제발 하나님, 나 이거, 이 잔을 내게서 가져가십시오. 그 기도를 한 거예요. 근데 끝까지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아니다. 너는 십자가를 져야 돼. 그래서 예수님 마지막에 받아들이잖아요. 내가 그 잔을 내가 받겠습니다. 우리에게 주는 소명이 화려하고 부귀영화를 누리는 좋은 것이면 좋겠는데 그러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거를 받아들이는 게 믿음인 거예요. 모세는 그걸 받아들인 거예요. 여러분, 모세의 모습 속에 누구의 모습이 보여요? 예수님의 모습이 보이잖아요. 모세도 똑같잖아요. 이집트의 왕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그 부귀영화의 자리를 내려놓고 고난받는 자기 백성들과 고난의 길을 가잖아요. 그렇죠? 그 두려운 길을 가잖아요. 예수님처럼 구원자의 길을 걸어가잖아요. 오늘 여러분과 저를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면 어떤 길로 데려가실까요? 우리를 그냥 단순하게 잘 먹고 잘 사는 부귀영화의 길로 데려가실까요?
근데 그런 사람은 없어요. 또 우리가 볼 때는 제가 늘 설교하지만 저 화려하게 보이는 사람도요, 다 인생에 고난이 있고 눈물이 있고 슬픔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에게 주어진 이 길을 어떻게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기쁨으로 받아들이면 거기에 뭐가 있냐? 참된 행복이 주어집니다. 최근에 하버드 대학교에서, 여러분 하버드 대학교에서 행복에 관한 연구를 했어요. 몇 년 동안 했냐? 팔십오 년 전에 시작을 했어요. 행복 연구를. 이게 종단 연구를 시작했어요. 종단 연구. 종단 연구가 뭐냐면 시간을 거슬러서 계속 연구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 형제를 탁 붙들고 연구를 시작하잖아요. 그럼 이 형제가 앞으로 삼 년 뒤에, 오 년 뒤에, 십 년 뒤에, 이십 년 뒤에 죽을 때까지 계속 연구하는 거예요. 이게 종단 연구예요. 그 사람을. 그러면 연구의 결과물이 좀 좋겠죠. 그렇죠? 지금 제가 여러분들 딱 지금 본 모습, 여러분들이 믿음이 좋은지 여러분들이 행복한지를 딱 연구하면 어떤 사람은 저 너무 행복해요, 나는 너무 안 행복해요 이러지만 일 년 지나보면 그 바뀌어 있을 수 있죠. 나는 안, 안 행복해요 했던 사람이 저 행복해요 이럴 수도 있고, 그걸 계속 추적한 거예요. 행복한지 행복한지를 쭉 추적하면서 무엇이 행복하게 만드는 가장 큰 조건인가를 하버드 대학에서, 세계 최고의 대학에서 연구를 쭉 했는데 원래 책이 나왔어요. 보니까 The Good Life라는 제목으로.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번역을 이렇게 했어요. 우리나라에서 원래 나왔어요. 그러니까 아마 하버드 대학에서 올해일 수도 있고 작년일 수도 있고. 근데 제목이 이렇게 돼 있어요. 세상에서 가장 긴 행복 탐구 보고서. 근데 여러분 궁금하죠? 세상에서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팔십오 년을 연구해가지고 결과를 찾았어요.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 아, 비슷하긴 해요. 그 예전에 있었어요. 그것도. 궁금하시죠? 자, 요번에 나온 결과. 결과는 뭐냐? 좋은 관계를 맺는 것이 행복의 최고의 조건이다. 네. 이 행복에 대한 연구 보고서가요, 하버드 대학에서 예전에 계속 나왔어요. 지금 두 차례인가 세 차례 나왔어요. 그러니까 연구팀이요, 교수님들이 계속 바뀌면서 이 연구를 했는데 요번에 팔십오 년이 지나서 더 연구가 깊어져서 요번에 나온 결과에는 행복하려고 하면 좋은 관계를 맺어야 된다. 여러분, 이 놀라운 진리의 좋은 관계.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 하나님하고 좋은 관계를 맺어야 돼. 행복하려면, 그렇죠? 하나님하고 좋은 관계를 맺고 그 다음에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으면 우리의 인생이 행복해져요. 그러면 소명은 뭐냐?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삶을 사는 게 하나님께서 나한테 주신 소명인 거예요. 이건 그냥 잘 먹고 잘 살고 내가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자동차 사고 돈 많이 벌고 이거하고 다른 거죠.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모세의 길을 보세요. 모세는요, 고난당하는 길을 가기는 했지만, 도망갔지만 그는 <laughs> 좋은 관계를 맺었죠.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또 자기 백성들, 그렇죠? 만약에 모세가 이집트의 왕자로 남아있었으면 히브리 사람들이 그랬겠죠. 저 모세 저, 저 싸가지 없는 놈. <laughs> 저 어? 우리 동족임에도 불구하고 지가 무슨 어? 이집트인인 줄 알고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네. 손가락질을 당했을 거예요. 근데 모세는 기꺼이 어떻게 자기 동족들과 좋은 관계를 맺으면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구원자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행복하려고 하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지금부터 관계를 잘 맺어야 돼요. 한마음에 와서 뭐 일을 많이 하려고 하거나 뭐 나 믿음이 좋아요 이런 거 자꾸 하려고 하지 마시고 뭐 하면 돼요? 잘 지내는 거, 그게 최고로 좋은 행복의 조건이라는 거예요. 거기에 모든 우리의 에너지를 쏟아야 돼요. 여러분, 교회 다니면서 자꾸 뭐 사역하고 일하려고 하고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교회에서 일 많이 하면 자꾸 싸워요, 결국은. 왜냐면 생각이 다르니까 이렇게 해야 돼요. 어떤 사람 이렇게 합시다 자꾸 그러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일을 많이 한다고 행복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뭘 해야 돼요? 예배 잘 드리고, 예배 끝나고 나서 밥 맛있게 먹고 재밌게 수다 떨고 이야기하고, 여러분 이것만 해도 치료돼요. 한마음에. 한국에서 제일 좋은, 여러분 예배 드리고 같이 밥 먹고 우리 저기 수련회 가고 이런 어디 있어요? 이런 데가 우리 조현병 환우들을 위한 없잖아요. 이런 거. 여러분들이 잘 지내려고 훈련해야 돼요. 순모임 할 때도 내가 지난주 좀 우리 순장님한테 화냈으면 오늘 어떻게 해야 되겠어? 오늘은 <laughs> 웃는 얼굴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하고 좋은 관계를 맺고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중요한 원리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오늘 세 번째 믿음의 원리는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믿음으로 모세는 왕의 진노를 두려워하지 않고 이집트를 떠났습니다. 그는 보이지 않는 분을 보는 것 같이 여기고 인내했습니다. 자, 믿음을 가지니까 어떻게 해요? 두려움이 사라졌죠. 그렇죠? 왕의 진노가 두렵지 않았대요. 그 다음에 보이지 않는 분을 보는 것 같이 여기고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원리는 뭐예요? 보이지 않는 분을 보고 사는 것이 믿음이다. 근데 그 보이지 않는 분이 하나님인 거죠. 보이지 않는 돈을 쫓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성공을 쫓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인간은요, 보이는 것에 사로잡히는 존재예요. 여러분과 저는 뭐에 중요해요? 안목의 정욕이 중요하잖아요. 눈에 보여야 돼, 보여야 돼. 눈에 예뻐야 되고, 그렇죠? 눈에 좋아 보여야 되고, 음식도 눈에 보암직해야 되고, 우리는 모든 게 다 눈에 좋아 보여야 돼요. 하여튼 보이는 게 너무 중요해요. 보이는 것을 보고 우리가 살아가는 존재란 말이에요.
여러분이나 저나 다 똑같죠. 보이는 것에 민감한 존재예요. 보이는 걸 보고 어떻게 해요? 좋아하기도 하고 두려워하기도 하고 절망하기도 해요. 우리 눈앞에 보이는 상황이 안 좋아지면 우리가 막 두려워해요. 우리 눈앞에 보이는 상황이 조금 좋아지면 막 좋아해요. 그렇게 우리는 맨날 흔들려요. 보이는 현실 세계에. 그런데 여러분, 믿음을 가진다는 건, 아, 이 세상에는 보이는 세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가 있구나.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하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참된 믿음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이는 것에 두려워하지 마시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늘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의 역사가 모세와 같은 성숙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우리 한마음 공동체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머리 위에, 그 가정과 자녀들 위에, 모든 삶의 터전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